반갑습니다. 산적굽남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육즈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자, 오늘은 지난번에 뒷다리 걸어놓고 썩썩 비가면서 묵었잖아요. 자, 이렇게 오늘은 족발을 한 번도 안 했더라고요. 자, 우선 저번에 먹다가 남은 거 더 추가로 더 숙성을 했는데, 자, 이 족발은 전부 다 하려고 해도 이게 다 들어가지가 않아요. 여기 조금 손질을 해줄게요. 이렇게 커팅. 자, 요거는 좀 야옹이죠. 좀 이따 줍시다. 야옹이죠. 자, 이 밑에 쪽에 요 발굽은 원래는 미니족으로 많이 쓰는 거예요. 여기 무릎팍이거든요. 여기가 무릎팍. 무릎팍을 날려줄게요. 뒤쪽을 미니족 요거도 같이 넣어서 익혀주고, 꿈에 그리던 만화고기 왕족발 됐어. 준비됐어. 마치 뭐 꽃다발 같죠? 자, 이거 작약꽃이거든요. 족발 부케. 빰빰 빠밤. 저한테 시집 오신 거 후회 안 하시나요?
아, 후회 안 해요.
후회 안 하십니까? <laughs> 자, 족발을 한번 담가주시지. 자, 조금 닫아주고. 자, 이제 살짝 끓여주고 좀 겉을 좀 깨끗하게 좀 씻어줄게요. 자, 이번에는 잘라낸 부분. 자, 고기 여기저기 맛있게 물어. 자, 이제 한번 끓여줬으니까 한번 씻어줄게요. 와, 아, 한번 씻어줄게요. 미니족도. 야, 자, 깨끗하게 한번 씻어주세요. 내가 왜 시원하지? 내 다리가 왜 시원하지?
제가 좀 이렇게 씻겨드리고 싶어요.
돼지 족발 이렇게 씻었는데. 자, 깨끗하게 씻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물을 새로 받고.
자, 여기다가 넣어주고. 자, 이제 여기다가 굽남이 스타일대로 재료 넣어줄게요. 통양파 한 6개 넣어주고, 생강 넣어주고, 통마늘, 대파 넣어주고. 자, 여기에다가 집된장 한 5년 묵었어요. 그래, 통후추. 자, 간장을 좀 부어줍니다. 그 다음 소독했다. 자, 그 다음 설탕도 충분히 단맛이 들어가야 고기가 굉장히 맛있죠. 마지막 비장의 무기 카누. 자, 이렇게 좀 한번 저어주고. 어느 정도 끓일 거냐고요? 이거 약 1시간 한 반 이상 돼야 될 것 같아요. 얘는 2시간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너무 커서, 너무 커서 물 끓는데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러니까 끓는데 30분, 그리고 제대로 끓이는데 1시간 반 이렇게 상황 봐가면서 쑤셔보면서 찔러보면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제대로 한번 끓여볼까요? 피디님 이거 들고 있어봐. 저번에 제가 제 본업 얘기할 때 그 달린 고추입니다. 거기 이제 첫 수확이에요. 첫 수확. 왕족발, 요거 미니족. 요 미니족을 먼저 꺼내가 한번 먹어봅시다. 미니족이 약간 오바쿡 됐네. 오바쿡. 이래 나왔어요. 이제 시크무티틱하진 않아요. 새까마진 않습니다. 자, 우아하게 묵시다 오늘. 아이고, 미니족발. 미니족발에도 이거 살코기가 좀 있네요. 와, 좋네요. 자, 쌈장 푹 찍어갖고. 미니족 왜 맛있노? 우아는 모르겠고 우아는 하네요. <laughs> 족발에 쇠주 빠지면 뭐 하고 먹노? 가마솥 왕족발에 소주 한 잔. 자, 들어와. 아, 딱 시원해 뿌래. 와, 와, 이 안에 보면은 요런 살이 있어. 발목쟁이 살. 요런 거. 맛있네.
자, 이제 여기 보면은 살코기를 이렇게 손으로 잡아 뜯으면 쏙 떨어져. 자, 이렇게. 아, 뒤꿈치살 기가 막힙니다 이거. 자, 양파 쌈 해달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빼놨던 고기 착착 올려주고, 파김치 쉐리어주고, 고추 다 이렇게 넣고. 자, 뚜껑 딱 덮어주면 뭡니까? 공룡알. 아하, 이거는 좀 빼주고요. 이제 왕족발을 영접할 시간입니다. 자, 이제 왕족발. 자, 이제 킹족발. 킹족발. 요 미니족 요거 아니고 요거예요. 요거 왕족발. 허벅다리. 자, 가자. 아, 와우, 예, 가자. 사실 이게 좀 더 해야 된대. 와, 이 때깔 이제 나올란다. 왜 기다리노? 와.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이제 족발 트자 봅시다. 이게 뭐 왜 하다 보니까 이게 족발이 아니고 뭐 보쌈이 돼보네요. 자, 어예 됐든지 간에 뭐 족발이건 보쌈이건 뭐 됐다. 일단 하나 먹어보고. 족쌈은 요거와 함께 비빔냉면. 자, 계란은 먼저 묻고. 육수가 있나?
네. 조금만 넣어서.
아, 비비준답니다. 우리 피디님께서 비비준답니다.
네, 제가 비벼드릴게요.
자, 두루와.
멈췄어요.
우리 상엽님 고기 싸서 드셔주십시오. 드세요.
맛있다. 고기가 별로 안 나온다. 생각보다 안 퍽퍽하다. 진짜로 안 퍽퍽합니다. 아, 오늘 이상하게 술만 많이 먹히네. 와, 이거 오늘 족발 삶고 뭐 이렇게 한다고 너무 힘들었다 진짜 오늘. 자, 오늘 요 산적의 족발 솔직히 별로 맛이 없네. 조금 덜 삶기기도 하고 이래저래 조금 뭔가 많이 부족합니다. 막잔하고 우리 라이브 보시는 생집이들과 같이 한잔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가. 아.